안녕하세요, 브리미입니다. 이전 최강의 철학자 에피소드에서 예수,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역시 최강론에 거론될 만큼 강한데 왜 언급도 하지 않느냐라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깨달은 성인들이니 무력을 쓸 일 자체가 없거니와 그들이 강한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만, 만일 그들이 게임 속 캐릭터라면 호플리테스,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에 세 차례 참전한 그리스의 실제 호플리테스입니다. 이 점 사 미터 창이 주 무기이며 크시포스라는 검을 부무장하였습니다. 영화 삼백에 나오는 스파르타군이 모두 호플리테스입니다. 포티다이어 전투에서 미래의 정치가이자 그의 제자인 알키비데아스가 부상을 당하자 소크라테스 홀로 그를 구출했다고 하며, 델리움 전투 패배 후에는 동료들을 독려하며 침착하게 후퇴하는 용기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의 마지막 전투인 암피폴리스 전투 때는 이미 사십팔 세를 넘겼으나 운동을 통해 전투에 적합한 몸을 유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알키비데아스는 소크라테스를 이타카 왕과 그리스의 영웅 오디세우스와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소크라테스가 자신의 목숨을 구해줬기에 과장이 섞였을 수도 있으나 걸러들어도 무시 못할 무력을 갖췄을 것입니다. 특히 소크라테스에 주목할 만한 점은 팔랑크스 대형을 잘 이해하고 있는 실전 베테랑으로 집단전에서 상당한 전투력을 보이리라 예상합니다. 아쳐! 공자는 말을 타는 훈련과 주기적으로 화살을 쏘는 시합을 즐겼으며 스스로 전차를 잘 다룬다고 했습니다. 좌전과 사기에 따르면 공자는 유계라 하여 예, 악, 사, 어, 서수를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여기서 사는 활쏘기로 남을 가르칠 정도라 하면 꽤 수준 높은 아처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보통 게임에서 아처는 날렵하거나 여성 캐릭터가 많이 담당하는데 끊임없이 활시위를 당기기 위해서는 엄청난 등 근육이 필요하며 숙련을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필요한 병과입니다. 때문에 탱커의 몸이 실제는 아처에 더 적합합니다. 마침 공자의 키는 구척 육촌이나 된다고 전해집니다. 도량형이 현재와 달랐기에 그대로 믿을 경우는 백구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며 감안하고 보아도 백칠십 정도입니다. 이는 당시 동서양의 평균보다는 확실히 큰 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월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공자는 수준 높은 아처로 성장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도교서적인 회남자에 따르면 공자는 학식이 너무 뛰어나서 무인의 기질이 상대적으로 빛을 내지 못했다고도 합니다. 공자의 제자 중 하나인 자로는 소문난 장사였는데 공자에게 쓴소리를 하려 그를 찾아갔으나 오히려 감화되어 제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공자가 자로를 힘으로 제압 후 감화시켰다는 설과 그냥 문답으로만 설득시켰다는 설이 있는데 어떤 설을 대입해도 공자의 장대한 기골은 대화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무술가. 석가모니는 어린 시절부터 칼과 활을 다루고 말 코끼리를 다루는 법 등 다양한 무술을 배웠다고 합니다. 왕자로 태어났으니 분명 훌륭한 선생에게 가르침을 받았을 것입니다. 무술 대회에서는 사촌인 데바다타와 같은 강자를 물리치고 우승했다고 하는데, 데바다타는 석가모니가 청년 시절에 어린아이였으므로 신빙성이 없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 밖에 데바다타가 석가모니에게 암살자를 보냈으나 명상하는 모습에 감화되어 실패하거나 술 취한 코끼리를 돌진시켰지만 석가모니를 보자마자 얌전해졌다는 이야기 등은 무력을 파악하기는 살짝 힘이 듭니다. 다만 명상을 통해 진리에 접근하고 깨달음을 얻는 과정 속에서 어떤 아우라를 풍기지 않았을까 추측합니다. 즉 무기를 들고 있지 않아도 그 자체로 고수인 무술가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 석가모니의 무력을 파악할 수 있는 자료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극한의 벽을 깨기 위한 무술가들의 방법론은 상당히 석가모니의 명상법에 영향을 받았다는 점, 각종 문화 창작물의 최강의 존재로 등장한다는 점, 중국 무술의 원류인 소림사가 그가 창시한 불교임을 상기한다면 수행과 깨달음의 아이콘 석가모니는 무술고수가 아닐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입니다. 어쎄신. 유대교 성전 안의 모든 장사치들을 쫓기 위해 예수가 무력을 쓴 것은 그가 강자임을 증명한 유명한 일화입니다. 관광지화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은 어설픈 시비에 말려들지 않기 위해 어깨들을 고용했을 텐데 예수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었죠. 그러나 그의 괄목할 만한 스킬들은 모두 어쌔신에 적합함을 드러냅니다. 은신 스킬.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을 하시고 저희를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침투 능력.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문을 잠가놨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죠. 탈출 능력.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어쌔신 특유의 회피 스킬을 같이 쓰신 것 같습니다. 변장술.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의 서신 것을 보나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유술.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게임 캐릭터라면 분명 어쌔신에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합니다.
앞으로 컬처계의 강자를 찾는 여행은 계속됩니다.
아, 맞아. 그러니까 출판 일반 출판이 아니라 이게 만화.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어? 약간 특수.